안녕하세요. 오늘은 슬라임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재료는 물, 그리고 물풀, 물풀은 색깔 물풀도 준비했어요. 그리고 베이킹소다, 리뉴, 그리고 슬라임에 넣을 파츠들을 준비했고요. 슬라임 만든 거 보관하려고 저 빈 케이스도 준비했어요. 이따가 섞을 때 쓰려고 통이랑 수저도 준비했습니다. 물 200ml 했어요. 이제 풀을 부어요. 물하고 풀은 동일한 양이에요. 이제는 노란 풀도 넣을 거예요. 둘이 합쳐서 200ml가 되게 할 거예요. 그렇죠? 자, 이제 베이킹소다 넣을 거예요. 베이킹소다는 15g쯤 넣을 거예요. 자, 이제 리뉴도 약간 넣고요. 리뉴는 섞으면서 조금씩 더 넣어볼 거예요. 자, 이제 숟가락으로 열심히, 열심히 저어주세요. 한참 저어야 됩니다. 자, 팔이 떨어지도록 저으세요. 좀 슬라임 같지 않다 싶으면 리뉴를 조금 더 추가를 해보세요. 자, 계속 팔이 떨어지도록 저으세요. 네, 열심히 저었더니 좀 더 이렇게 꾸덕꾸덕하게 슬라임의 느낌이 조금 나고 있죠? 계속 저을게요.
이거 뭐 이렇게 해야 되나?
자, 흔들어주세요. 자, 이 정도 팔이 떨어지도록 저어갖고 이 정도 슬라임처럼 되었습니다.
여기.
자, 이제는 파츠를 넣을 거예요. 파츠, 좋아하는 파츠를 마음껏 넣으면 됩니다. 자, 파츠를 신나게 넣고 있습니다. 자, 이제 원하는 파츠를 넣고서는 슬라임을 주물럭 주물럭 섞어줄게요. 아이, 기분이 좋아요?
네.
네, 섞습니다. 자, 슬라임이 쭉쭉 늘어나는 슬라임이 되었어요. 재미있게 가지고 놀아주세요.